제 신조 중에 하나가 do a good deed in a one day. 약간 하루에 착한 일 하나씩 하는 거 이런 거였는데, 제가 저희 집에서 이렇게 건널목으로 오면서 비 맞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짱 큰 우산을 들고 있어가지고 남자분 하나 여자분 하나 우산 같이 씌워드렸어요. 그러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이러면서 한 3분 정도 같이 걸어왔는데 덕분에 그분들은 여기 비 안 맞는 곳까지 오셨죠. 저 때문에. 덕분에. 그래서 그분들도 되게 고마워, 행복한 하루 돼 이러면서 헤어졌는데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laughs> 이 순간을 남기고 싶었어요. 저는 이제 저희 동네로 이사 오신 분한테 박스를 좀 받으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박스 받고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퍼가 너무 땡겨서 베트남 쌀국수 퍼? 그걸 먹으러 갈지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거는 아보카도 스무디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9일, 12월 10일 오전 증거를 보여드려요. 오전 7시 52분입니다. 저는 원래 이 시간엔 잡니다. <laughs> 9시에 일을 시작하면 한 8시 50분쯤 일어나거든요. 재택근무할 때. 어쨌든 이제 호텔 격리하는 사람의 뒷바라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제 밤에 1시쯤 이제 그분이 호텔을 배정을 받아가지고 바로 가려고 했는데 택시가 없는 거예요. <laughs> 진짜 1층에 내려와서 택시를 잡는데 택시가 안 잡혀서 오늘 안 되겠다. 왜냐면 운 좋게 택시를 잡아서 어떻게든 간다 해도 돌아올 때도 택시가 안 잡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택시 타고 이동하고 있고, 그 오차드 로드 조금 뒤쪽에 스티븐스 로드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좀 애매한 비즈니스 호텔에 <laughs> 머큐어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아코르 호텔 계열사인데 제가 올해 아코르 호텔에 뭔가 좀 맞나 봐요. 뭔가 지금 아코르 호텔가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 제가 간단하게 1차 이제 바라지 패키지로 뭐를 넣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가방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제가 못 먹겠던 그 받은 간식들이 있고요. 여기 1차적으로 마음에 안 들면 쓰라고 amenity를 좀 넣어놨고 딥티크도 있고 짬뽕이고 여기에 이제 음료수랑 각종 간식들 있고요. 심심할까봐 레고 두 개 넣어놨고 노트북이 없다고 해서 노트북이랑 뭐 공책이랑 어댑터, 멀티 어댑터 두 개 넣어놨고 밑에 마우스도 있고 충전기 이렇게 일단 1차적으로는 좀 필수적인 것만 챙겨가고 호텔 로비에 뭔가 drop off 하고 좀 질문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 센터가 있고 아예 호텔 안엔 접근이 불가능하네요. 여기 서비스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올려주시는 걸로. 그래서 저는 호텔 <laughs> 외관만 구경하고 이제 갑니다. 바로 가야 돼요. 뭐 별게 없네요. 커피 먹고 싶어서 왔는데 11시부터 여네요. 여기가 제가 커피를 좀 괜찮게 생각하는 약간 패스트리 느낌이 강한데 지금 아무것도 없고 네, 이 칼튼 호텔에 조용히 위치해 있습니다. 아, 귀여워라. 구경하러 가야겠네. 아, 너무 귀엽다. 역시 도쿄의 퍼닌슐라보단 못하네요. 아, 역시 일본을 따라올 수가 없어. 베이커리도 뭔가 이렇게 되게 intrigue 되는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레스토랑이 있어서 커피 한 잔 주실 수 있냐고 물어봐야겠어요. 카페 모자이크라는 곳인데. 이거는 호텔에서 먹은 곤약 젤리, 그다음에 각종 음료수, 이거는 그 toiletry고, 이거는 아니고 이제 바탄, 카레, 쌀밥, 그다음에 망고, 파파야, 그다음에 밑에 김치 이렇게 있습니다.
640. 저는 저녁을 먹었지만 저희 동료분 와이프가 제 생일에 surprise로 케이크를 보내주셔서 감사할 겸 해서 갑니다. Stop by.
What is Pilates?
요가. 예뻐. 아이, 예뻐. Such a photogenic. 고기. 아이, 예뻐. 고기. 고기. 고기 come. 고기 come. 아이고. 아이고, 얼른 가자. Oh my God. <laughs> 아이고, 귀여워.
That's why I asked him to bark more.
아이. 어. <laughs> 오,
He's like a little like.
코기를 만났을 때, 아이, 귀여워. <laughs>
Do you know how much for coffee?
No. 운동 가고 있어요. 어제부터 제가 다니는 이제 페어몬트 헬스클럽이 요가 스튜디오가 renovation을 해가지고 그 영업 안 하고 있는 바에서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찍었는데 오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바루즈라는 빨간 바에 지금 영업을 안 해요. 코로나 때문에 바나 이런 뭐 댄스 플로어에 있는 곳들은 영업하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저기 JAAN 존 head chef님 얼굴도 보이고, 이게 제가 좋아하는 레스토랑 중에 하나. 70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나가면 귀가 먹먹하더라고요. 되게 고층이어가지고. 오늘 선크림도 안 바르고 왔네. 못 찾겠더라고요, sun stick을. 그래서 급하게 선캡 키고 왔어요. 엘리베이터 왜 이렇게 shaky하지? Oh my god. 순식간에 64층이 돼버렸네.
여기가 스카이, 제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이고 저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view를 좀 보여드릴게요.